지금 술 마시러 왔는데 제가 제일 먼데 제가 지금 제일 빨리 와 있습니다. 이거 국룰인가요? 제일 멀리 사는 사람이 제일 <laughs> 빨리 와 있는 거 국룰인가? 이거는 이거 내, 내 동네도 아니어가지고 이거 저기 나 참나 이거 뻘쭘해 죽겠네. <laughs> 삼 분 안에 온다고 했는데 이미 삼 분이 지났어요. 음, 믿지는 않았지만 애초에 언제 오는 거야? 당신! <laughs> 당신! 당신!
오늘 또
<laughs> 뭘 또 해, 또는?
이야, 오늘 뭐 예쁜데?
아유, 별 말씀.
아, 시원하다. 여기 에어컨 밑에.
진짜 정말 저희 또 저희 같은 돼지들은 <laughs> 에어컨 밑을 귀신같이 찾아요.
그치. 땀을 뻘뻘 흘리기 때문에.
네. 뭐 먹어본 거 있어? 난 샐러드 이런 것만 아니면 돼. 아, 난 피자도 먹고 싶고.
어, 피자도 맛있겠다.
어, 아니 근데 난 진짜 다 좋아. 나는 진짜 샐러드만 아니면 피자나 탕, 뭐 말이 뭐 난 진짜 소면 나 아 두부김치도 싫다. 어쨌든 살 빠질 것 같은 건 싫어. 아 진지 진짜로.
두부, 그러니까 단백질 약간 이런 거.
어, 버섯 이런 거 이런 거는 평소에도 먹으니까.
어. 질색.
아 진짜로 너무 배고파. 미쳐버려.
어, 살 많이 빠졌다.
진짜로?
진짜 많이 빠졌어.
<laughs> 뭐 계속 봐놓고서는 왜 그래?
여기가 없다.
<laughs> 아유. 뭐해?
사진 찍어주게.
아, 기능이 있어? 야! 있어? 어, 오빠 미쳤. <laughs> 음!
야, 빨리 벗. 야, 행복하다.
진짜로. 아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어떡해? <laughs>
대단하다.
최고, 최고. <laughs> 예, 이거다! 최고다, 최고야! 음!
아,
아우, 맛있다. 아, 너무
이야.
아 너무 맛있다.
맛있지? 아,
아, 나 피자 안 먹을게, 이제. 왜냐면은. <laughs>
알겠어.
아, 일어나.
야, 제일 먹고 싶었던 거 뭐였어?
제일 먹고 싶은 거? 로제 떡볶이.
먹자.
이 차 떡볶이 먹자, 이 차로.
아니야.
먹자, 먹자. 좋아.
와, 근데 진짜 다이어트 하면서 떡볶이는 진짜 <laughs> 천 넘는데, 게다가 로제 떡볶이는 이거는 회복 불가야.
선생님, 저희 그 로제 떡볶이 하나랑 진로 하나 주세요.
아, 네, 알겠어요.
아, 맛있다. 밥 건다? 아, 맛있다.
오, 어, 맛있다.
괜찮지? 너무 맛있다.
음, 우와. 음, 맛있어.
되게 고소해.
음,
이게 간이 슴슴해서 좋다.
음, 음, 너무 맛있고. 음,
어, 맛있다.
음.
깔끔하다. 음, 맛있어.
음. 와, 비주얼 미쳤다. 대박.
그래서 이게, 이게 그거래. 이 호선 라인이라고 하지 않았어, 그때?
이거 한 입만 먹고.
야, 꼬들살 먹어봐. 와, 식감 왜 이래?
와, 어이없어.
음, 엄마가 좋냐, 아빠가 좋냐인데, 이건. 진짜 식감 자체가 너무 달라. 이 오독오독하는 식감 있지? 아, 근데 꼬들살은
와. 마요네즈 찍어서.
야, 근데 매콤한 거에 마요네즈 찍으면 진짜 맛있는데. 음, 맛있어요?
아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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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맛있다. 음, 맛있다.
오.
그리고 여기 이
와. 음. 와, 진짜 맛있다.
민선아, 진짜 너 한 번만 거기 오마카세 한번 가봐. 아니, 또 친구랑 마시는 건 다르지. 내 음식이 너무.
한마디 들으면 사실 어, 이런 말 들으면 너무
아, 근데 진짜 맛있어. 음식에 그게 느껴져요.
와, 사장님.
행복하더라고.
진짜, 근데, 아,
그리고 나에게 행복을 주신 두 분한테 정말
세상에.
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, 사장님.
난
와, 이거는 좀, 와. 와. 아, 씨.
치즈가 되게 부드러운데 입안에서 날치알이 톡톡톡 터지니까 그 느낌이 진짜 좋다. 음.
와. 음, 맛있죠? 음, 음.
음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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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물떡이랑 오뎅, 유부주머니, 박순과 쫄라서 산 김밥. 우와, 물떡.
나 우리 이것밖에 안 시켰어?
음, 맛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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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.
힙합이 너무 진짜.
우와.
너무 맛있다.
응.
어, 맨날 다 팔렸었어.
우와.
일찍 와야 먹을 수 있어.
우리 일찍 와서 오늘 먹을 수 있네?
그러니까
우와.
맛있어.
응, 맛있다. 음, 양념 안 발려도 맛있을 것 같은데.
혹시나.
응, 응. 그래. 음.
근데 뭐,
아. 와. 우와. 맛있다. 됐다, 쫄깃쫄깃해.
나 엄청 좋아해.
아, 이게 맛있어. 어떡해.
어?
난 이게 좋아. <laughs> 양배추. 약간 일, 일말의 양심?
그냥 오지랖던 것 같은데? 그때 어. 그러니까 그 몸이
아.
만들다 보면 이제 자기.